어, 지난 사월 십사일, 십오일까지 이 일간 우리 당 대통령 후보자 선거에 총 열한 분이 입후보해 주셨습니다. 오늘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후보 신청자들의 경쟁력과 부적합 여부 등을 심사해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자질을 갖췄는지 면밀히 검토하였습니다. 그 결과 제일 차 경선 진출자로 총 여덟 분을 모셨습니다. 후보의 성명은 가나다 순이고 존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문수, 나경원, 안철수, 양향자, 유정복, 이철우, 한동훈, 홍준표 후보이십니다. 일 차 경선에 진출한 후보자들께서는 이번 경선 과정이 국민의 후보를 선출하는 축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어, 관례에 따라서, 어, 순위와 득표수에 대해서는, 어, 영원히 비밀로 하기로 하고, 어, 대개 안 되신 분들은 오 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국민 눈높이에 맞는, 어, 자질을 갖추셨는지, 또, 어, 후보 신청자들의 경쟁력과 부적합 여부 이러한 것을 심사해서, 어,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.